자, 여러분들, 예, 바로 이어지는 스케줄입니다. 이번에는 리즈 유나이티드 올 금카 스쿼드를 우리 주인분 가보는데 지금 BP 36조 있거든요. 근데 이게 돈이 좀 많은데 생각보다 이제 선수들을 보면 또 많지 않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 레전드 선수들이 좀 있다 보니까 특히나 뭐 칸토나 이런 것도 비싸잖아.
어,
올금카 하려면.
맞아요.
그 봤는데 일단은 칸토나 UT나 이런 건 너무 비싸. 40조씩 하거든요. 안 되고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LN 칸토나는 될 것 같아.
방탄? LN 되겠네. 아, 맞네.
10조대.
10조네. 이거 가능하네.
그 다음 러쉬도 이제 모먼트 3카를 쓰는 게 아닌 러쉬도 LN 러쉬 금카 정도?
이거. 어.
아니면은 로비킨도 있어요.
오, 로비킨. 저 로비킨 약간 4였네.
칸토나 로비킨, 칸토나 러쉬 누구랄지가 약간 고민인데 투톱인데, 속도나 이런 부분이 러쉬 형님이 확실히 더 좋긴 해.
그러네. 러시가 좋긴 하네.
좀 약하게 나왔어 로비킨이 확실히.
그러니까요.
잠깐만, 일단은 칸토나 러쉬를 투톱으로 써버려도 나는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약간 예전 시즌이긴 하지만 이 두 명을 요렇게 LN으로다가 딱 써주면은 금액대 투톱에 13조.
네.
그 다음에 윙어를 봤는데 윙어는 되게 많아요.
네.
뭐 예를 들면 양발자리 이런 거 많은데 이런 거 금카 못 구하니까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잭 해리슨.
해리슨?
해리슨을 만약에 하한가로 사면 6조대인데 해리슨이랑 그 다음에 잠깐만 시니스테라가 양발자리가 있는데 500억이네요 여러분. 이건 뭔데 이렇게 싸냐? 능력치가 아마 금카를 달아도
그쵸.
예, 이런 뭐 중거리 슛 114 이런 거는 좀 안 되고 그라델이 있긴 한데 대갈미패예요. 대갈미패만 많이 안 본다면은 윙어에서 양발자리로 솔직히 하나 가져갈 만해. 가격 1조대거든요.
그렇죠.
근데 여기 누가 있냐면 데니얼 제임스가 있습니다.
네. 어? 이게 진짜 스피드가 끝장날 텐데. 이거 역시.
144 나와요. 예. 그러니까 양발의 잭 해리슨이랑 그 다음에 옆자리에 진짜 스피드로 쪼개버리는 데니얼 제임스가 맞지 않을까.
아, 인정.
근데 이 두 명을 쓰면 또 비싸 가격대가. 그라델은 뭐 돈 안 되면 그라델이야. 돈 안 되면.
음,
투볼란치 한번 볼게요. 일단 볼란치 쪽 엄밀러 플러스 바클리 있습니다.
좋아요. 오,
잠깐만, 바클리가 근데 수비력이 좀 딸려가지고 112밖에 안 나와.
맞아요. 아,
수미는 좀 아쉬울 수 있어.
대신 슛은 좀 확실하긴 한데.
근데 사실 쓸만한 선수가 이 둘 외에는
생각보다 없네.
진짜 없죠. 예.
필립스다.
필립스 이것도 좀 솔직히 얘 너무 옛날 시즌이어가지고 9,600억 이거 하나 나오긴 했네.
그쵸.
약발 3이야.
아, 이럴 바엔 밀러 가지.
그러니까 밀러의 투볼란치라 사실 바클리밖에 안 된다는 느낌이긴 해요.
바클리 가죠. 그렇죠.
혹시 또 밑에 뭐 없겠죠? 약발 4, 수비력 117.
얘 슛이 그나마 좀 되네.
얘는 근데 풀백으로 괜찮다.
그러게요.
풀백으로 쓸만하네. 잭 클라크.
타운젠드.
이거는 그냥 완전 윙이고.
없어. 맥케니. 그러니까 볼란치로 쓸만한 애가 없어가지고 지금 쓸려면 사실 바클리랑 밀러가 딱이긴 한데 파는 안 돼.
그러네요. 네. 밀러. 그죠? 업 가야죠.
파가 5조 up으로 가고 업밀러에다가 바클리가 지금 조합에서는 제일 괜찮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가격적인 측면 때문에라도 아, 데니얼 제임스를 빼야 되나?
그렇죠.
잠깐, 퍼디난드 얼마야 요새?
근데 어디가 비싸요? 3조 때는 할 텐데 최소 못해도. 막 캐퍼드 이런 것도. 그것도 다, 예, 기본 3조예요.
아, 비싸네.
3조 시작해요.
아, 센터백 쪽에서 베나이트 5조
5조. 와, 버디가 낫겠다.
둘을 같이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딱 사이즈 보니까 이 둘이 센터백 조합인데?
아, 크리스텐센도 아까 있지 않았어요?
크리스텐센? 이거?
네. 아, 이거 못 구하는 거구나. 아이씨.
예, 구할 수가 없는 거는 솔직히 좀 빼야 될 것 같아.
못 구하네.
베버 이런 애들도 없고. 야, 잠깐만. 지금 있는 거 중에서는 만약에 쓰려면은 퍼디랑 벤화이트를 쓰면 돼. 근데 윙어에 지금 돈을 너무 많이 썼어.
맞아요. 그냥 윙어 하나 줄여야 돼요.
내가 볼 때 그라델 하나 들어가야 될 것 같아. 그라델.
아, 그러니까요. 하나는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잠깐만. 퍼디난드 일단은 둘 중에
키랑 그거 보는 거니까, 이거.
그치, 이건 키지.
네.
역시 키 큰 게 장땡이네. 캡이 비싸다.
맞아요.
캐퍼디랑 벤화이트 가면 어떻게 되는데?
아니면은 그 친구 어때요?
누구 누구 있어?
암파두. 요것도 가성비로 좋은데.
1조 때. 오. 벤화이트를 빼고 차라리 가격 대비 얘로 갈까?
그죠? 금액을 우리가 봐야 되니까, 우리 금액도 봐야 되니까.
암파도 만약에 일단 넣어볼게.
네.
내가 볼 때 윙어에서 하나 아껴야 돼.
와, 누가 나가야 되나?
이 둘 중에 한 명이 나가야 된다고.
그러면은, 와, 근데 얘 진짜 개빠른데, 진짜.
아, 근데 진짜 스피드 존나 빠르다. 아, 그라델 여기다 쓸까?
<laughs> 그냥 양말 포기하고.
예. 어차피 미패는 상관없다고 하셨어요. 대갈 미패는 뭐 하나 들어가도 이렇게 하면 32조거든요.
그렇죠. 또 제임스가 또 이제 리즈 딱 밑에 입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나도. 근데 이게 144, 143 스피드 미쳤어.
그러니까.
이 정도면 짝발이어도 써야 돼.
아, 그건 맞죠.
그러니까 그라델도 왜냐면 잭 해리스는 팀 컬러 때문에 좀 인기가 많은 거거든.
양발. 해리슨. 네. 맞아요, 맞아. 팀 컬러가 좋아서.
근데 얘는 진짜 팀 컬러가 이래, 이거 대가미패라서 1조밖에 안 하는 거야. 능력 좋은데.
해리슨도, 그쵸. 능력치 괜찮은데 저거라서 그래요. 어? 차라리 이게 낫겠다. 돈은 되네.
그쵸. 잠깐만. 왼쪽에 일단 오른쪽 보겠습니다. 베나이트.
스펜스 4조.
잠깐만. 야, 차라리.
어? 요거를 쌤백으로 이것도 괜찮네.
그죠?
네. 돈만 되면
몸싸움 얼마야? 127.
127.
직분 찍으면 되잖아. 잠깐만. 차라리 내가 볼 때 하드워크까지 쓰고 싶은데 그게 아마 36조니까 요렇게 하면 돈 될 것 같은데.
하도 너무 비싸고. 돈 되겠다.
여기에 이제 스펜스 쓰고.
그렇죠. SPL? SPL 있구나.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 스펜스랑 얘랑 한번 비교해봐야 돼.
어이구야.
발밑은 당연히 윙어니까 얘가 더 좋은데 수비력이 아마, 아, 수비력이 차이가 나네.
아, 태클, 아, 수비 차이 심하네.
가속도 2. 아, 그래서 스펜스가 낫겠지.
전문 풀백, 전문 풀백.
에. 그 다음에 여기 알폰소 일단 여기는 없어요 선수가.
아, 그쵸. 홈그.
선수가 없어서 알폰소를 일단은 넣어주고 급여가 남으니까 골키퍼에서
크게 가야죠. 슈마이켈.
슈마이켈을
시몬 형님.
시먼이 형
없죠? 그쵸? 이건 아마 그거여서 제한이어서.
키 193, 189. 뭐 보니까 메슬리가 있긴 해.
슈마이켈. 아, 메슬리 있네.
그래서 메슬리의 키가 크니까
이거 개치긴 한데.
차라리 메슬리로 갈까?
메슬리?
능력 차이가 진짜 존나 많이 나는데.
아,
근데 키가 7cm야.
그러니까 와, 이거 저요?
너라면 이거 고르냐 이거 고르냐?
저는 근데 고급이면은 아, 근데 이게 남은 그냥 이게 걸리긴 해요. 에, 권장 분할까봐 괜히.
건자. 그러면은 메슬리에로 가서 어차피 급여 남거든요.
어차피 금연 안 돼서 메슬리 가시죠 그러면.
예. 메슬리에 가서 급여를 조금 뭐 더 남기는 걸로.
네. 네.
예. 이게 사실 저도 윙어에다 잭 해리슨을 쓰고 싶은데 해리슨 너무 비싸.
맞아요.
8조야. 예.
그러니까요.
안 될 것 같고 칸토나랑 러시 딱 2명 가고 그다음 윙어에다가 돈을 차라리 데니얼 제임스에다가 한번 투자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해리슨으로, 아, 데니얼 제임스로
이대로 바로 구매하겠습니다. 가시죠.
고!
자, 여러분들 이렇게 팀 완성했습니다. 이제 키퍼를 제외하고 나머지 일단 금카 다 사줬고요.
그렇죠.
키퍼만 사주면 끝이 납니다. 올금카 팀 오랜만에 맞췄습니다. 8금카가 아닌 올금카를 도전한 거고, 일단은 투톱에 LN 시즌 칸토나와 러시로 배치가 되는데요.
그렇죠.
확실히 올금카다 보니까 능력치 보세요. 살벌합니다.
오, 야.
와, 러시도 황금맛 142. 와, 이거는 뭐 리즈 유나이티드가 지금 어찌됐건 간에 스태미너가 올라간다는 장점이 있어서 이 윙어들한테 스태미너 상당히 중요할 것 같거든요.
그렇죠.
가속도 140 나오고 그라델 대갈미패지만 능력적으로 양발이라는 또 메리트가 있고 체감이 좋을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양말. 맞아요.
데니얼 제임스는 스피드가 144, 145입니다. 거기에다가 슈팅적인 부분도 굉장히 좋고 스태미너도 지금 특성을 받아가지고 140을 찍기 때문에 윙어로서 완벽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데니얼 제임스는 맨유 또 팀 컬러를 받을 수 있죠. 그래서 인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바클리 수비력은 좋지 않지만 개인적으로 공격력을 위해서 샀고요. 양발입니다. 자, 옆자리에 밀러가 수비력 125까지 등장하기 때문에 상당히 또 매력적인 카드인 것 같고요. 슈파워에다가 지푼 찍어주면 130 찍으니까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센터백의 퍼디난드와 옆자리에 벤 화이트까지. 야, 이러면은 사실 둘 다 키도 크고 해서 굉장히 좋은 능력치를 가져가고 있고요.
아, 그렇죠.
오른쪽에 스펜스 급여 19짜리, 왼쪽에 급여 19짜리 또 알폰소 들어가 주면서 금카의 능력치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골키퍼 메슬리에고요. 요대로 한번 출정식 한번 가보겠습니다. 리즈입니다.
자, 리즈 유나이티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우리가 사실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
아하.
우리 리즈 시절.
아, 맞죠.
이게 딱 이 팀이거든.
리즈 유나이티드.
어우, 데니얼 제임스 빨라요.
스피드는 뭐 따라갈 수가 없죠. 톡.
칸토나. 아.
아이.
이야!
와,
이안 러시 뭐야 이거? 약발 4여도 사실 우리가 이제 모먼트를 썼던 이거 양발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heel to ball이 안 나가잖아, 3카를 쓰면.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고강을 써야 되는 건데 차라리 금카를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렇죠? 오, 칸토 나, 야!
야! 이거 근데 이건 골키퍼 막을만 했는데 어떻게 저기서 그냥 저렇게 흘려보내냐?
그러니까요. 역시.
가자, 그라델. 그라델!
와우! 그래, 이게.
막스 알랭 그라델.
아, 알렌까지.
예. 근데 저 양발이니까 체감이 좋아.
아유. 칸토나. 와, 역시 칸토나. 뚝!
야, 진짜 칸토나의 이런 뭔가 헤딩이나 이런 게 진짜 강점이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와. 오. 어? 야, 역시 칸토나.
칸토나! 안 막으면 먹히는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수비가 안 붙길래.
어우, 포토 칠 뻔했어.
뺏겼다. 라피, 됐다.
자기가 칸토나!
아.
아우, 칸토나 머리였는데.
와우. 까비.
아야!
와.
에리크 칸토나.
와, AS하고 DD.
몸이 안 밀려.
오. 그쵸. 워낙에 또 타겟 스타일이다 보니까 몸빵이 되죠.
타겟 스타일 맞지?
와우. 이야오. 와, 바클리 양발.
하하하하하. 양발이잖아. 역습 한방 진짜 기가 막혔다 이거.
그렇죠. 오. 저 찔러서 들어오는 패스가 예술이었다.
아,
아.
칸토나다.
야. <laughs> 결국에는 칸토나 헤딩.
<laughs> 야, 이게 그라델이랑 얘네들도 뭐 사실 턴도 이러고 부드럽고 양발도 있고 하고, 제임스 같은 경우에는 빠르니까.
맞아요. 그치. 네, 아, 삭제하려고요. 근데 어쩔 수 없네. 뭐 안 올라오면 뭐 다 뭐 체크하고 다 삭제해버렸네. 또 많이 팔겠더라.
와,
칸토나!
아니 진짜 잠깐만, 칸토나 오늘 왜 이래?
깔끔!
칸토나 진짜 좋은데?
그러니까요.
와, 얘 데니얼 제임스야. 존나 빨라요 진짜.
그러니까
다시 러시까지 마무리입니다.
깔끔!
자, 요렇게 우리 주인분의 리즈 유나이티드 마쳤고요.
그렇죠.
리즈 유나이티드가 스태미나가 오른다는 점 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확실히 이 선수들의 약간 리즈 시설을 또 그대로 가져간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팀 진짜 좋고요. 우리 주인분 아마 써보시다 보면은 또 확실히 아까 제가 말했던 대로 이 선수들의 능력치를 하나하나 좋게 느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주인 잘 쓰시고 재밌는 FC온라인 즐기십시오. 고맙습니다.